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괴산을 무척 사랑하는 괴산읍 동부리에 사는 육십육 세 괴산중앙교회 홍일기 목사입니다.
어린 시절 어떤 꿈을 꾸셨고 어떻게 지내셨는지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어린 시절은 시골에서 살아서 자연과 함께 아주 즐거운 어린 시절을 보냈고요. 어릴 때 일찍이 교회 가서 신앙생활했고 또 교회에서 그 간식 주는, 그리고 교회에서 노래와 율동 배우는 그런 재미가 있어서 교회 다니면서 행복한 시절을 보냈습니다.
오시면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과 또 가장 슬펐던 일이 있다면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가장 행복했던 순간은 제가 어릴 때부터 꿈꿔왔던 목사가 되는 그런 목사 안수 받던 날이 가장 행복했고요. 지금 함께 아주 행복하게 살고 있는 아내와 결혼했던 그가 아주 행복했고요. 또 자녀를 한참 동안 못 낳다가 오 년 만에 첫 딸을 낳았을 때 자녀 낳은 그 기쁨이 상당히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참 어려웠던 시절은 교회 목회를 하면서 교인들이 천구백구십 년도 그 당시에 많이 이농 현상이 있었고 도시로 도시로 이사 가는데 교인들이 많이 떠나갈 때, 이사 갈 때 참으로 힘들고 어려웠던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현재 하고 계신 일이 있다면 말씀해 주시고요. 또 앞으로 하고 싶은 일이 있으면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교회 목회자로 담임자로 교회를 섬기고 있고 또 제가 지역 주민들을 섬기는 일을 많이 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우리 괴산이 좋은 살기 좋은 곳이 되기 위해서 쓰레기 주며 그렇게 청소하고 또 어려운 사람들, 힘든 사람들 있으면 찾아뵙고 섬기는 이런 일들을 해왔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이런 일을 하고 싶고 또 앞으로 은퇴를 하더라도 정말 괴산뿐 아니라 이웃들을, 어려운 사람들을 돌아보고 그동안 제가 했던 일들, 경험들을 살려서 많은 사람과 협력하며 또 도와가며 그렇게 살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그동안 많은 활동을 했고 많은 목회를 하면서 했던 일들, 설교하던 일, 목회하던 일, 또 세상을 살아왔던 일, 책도 써보고 싶고 또 그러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함께하는, 동행하는 기쁨을 주는 그런 삶을 살고 싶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